김수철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전원일치 김수철 김수철
이것으로서
어, 두 선수의 대결은 격투기 선수들이 정말 보고 싶어했던 경기인데 그 매치가 이곳 겁없는 녀석들에서 이렇게 성사가 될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습니다. 네.
진짜 돈 내고 봐야 되는데 진짜 이건.
손에 땀나요.
K! K! Ready! Fight!
자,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사실 그 이 그림이 그려진다는 것도 예상하지 못했었고 이천십칠 같은 코너에 있었던 선수가 이제 드디어 반대편 코너에서 경기를 치른다. 김수철과 이윤준.
전직 그리고 현직 챔피언의 대결이라고 볼 수 있는데 사실 같이 맞붙는 대결이라고 하는 게 실제 케이지에서 이루어졌다고 하면 정말 이루어졌다고 하면 정말 이루어졌다고 하면 정말 빅매치죠.
어, 진짜로 하는 거야.
그렇습니다. 오른손 다시 한번 안면 쪽으로 누르고 있는 이윤준.
어, knee kick 허용하겠습니다.
자, 양쪽 선수 이제 컨비네이션에 knee kick을 섞고 있습니다. 김수철.
자, 종합룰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knee kick까지 지금 허용하겠다라고 지금 멘토단에서 지금 얘기가 나왔고요.
자, 안면 쪽으로 선수. 자, single leg. 반대편 흐름 끌고 내려갑니다.
자, 아쉽네요.
김수철.
몰아붙이죠.
자, 먼저 잠깐 버텨봤습니다만 이윤준 다시 한번 스탠드로 복귀. 세 개의 패스가 나오면서 경기가 끝납니다.